부디정은 아직도 3개월, 3, 5, 15, 15주 1등.
맛있는 거예요. 다 너무 재밌었어요.
그냥 말이 아니라 무조건 행동으로 보여주고 결과로 보여주는.
열정과 이성 그 두 가지가 다 같이 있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짜릿했고요.
비상식 최고. 취중진담 하겠습니다. 취중진담. 내가 예전에 했던 그 마케팅 업체 네이버 플레이스 첫 페이지에서 넘어갔을 때가 있었어요. 원래 페이지대로 돌려만 달라. 한 3, 4개월을 기다렸는데 안 올라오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제 비상식 심 대표를 소개를 받았고, 그렇죠? 그래서 제가 얘기를 한 게 나는 큰 거 바라지 않는다. 첫 페이지로만 돌려다오. 비상식이라는 데가 너무 대단한 게 기존 업체가 이거는 어떤 장치를 쓰지 않으면 안 된다고 그랬거든요. 나랑 첫 미팅 때 이 장치가 없어도 된대. 그런 돈을 안 써도 된대. 그래서 어? 맞아? 이게 진짜 맞아? 여기 서울인데? 근데 한 달 만인가? 바로 첫 페이지로 올라왔고 지금은 1등. 심지어 무려 3개월간 아직도 부동의 1위. 신승훈 보이지 않는 사랑도 5주만 1등하면 바로 내려가야 되는데 부디정은 아직도 3개월. 3개월이면 몇 주야? 3, 5, 15, 15주 1등. 아무튼 비상식은 정말 최고입니다. 무조건 그냥 말이 아니라 무조건 행동으로 보여주고 결과로 보여주는. 앞으로도 비상식이랑 더 이것저것 다 할 건데 너무 기대가 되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루먼 원장님한테 소개를 시켜드렸죠. 동종업계는 소개 잘 안 시켜드립니다. <laughs> 정말 소중한 사람이라서 소개를 시켜줬어요.
처음에 이제 대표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는데 얘기하시는 모든 내용들이 되게 확신에 차 있는, 근데 그런 게 굉장히 그런 데이터적인 거를 설명해주면서 이렇게 할 거예요 라고 말하는 그 모든 전 과정이, 표현이 여기 맞을진 모르겠는데 맛있는 거예요. 이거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? 약간 이런 느낌?
맛있을 것 같은데?
알잖아요. 이게 절대 쉬운 선택은 아니고 함께 가는 사람을 만나는 건데 열정과 이성 그 두 가지가 다 같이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면 되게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것 같다. 그래서 일련의 과정들을 오픈을 하면서 겪어봤는데 그것들이 쌓이는 과정도 너무 재밌었고 그런 과정들에 있는 분들을 다 만나고 있는데 다 너무 재밌었어요. 그런 게 너무 소중하고 결과물들을 제가 느낄 때 너무 짜릿했고요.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? 근데 뭐 이 영상을 찍는 것도 감사의 마음을 표현일 수 있겠죠. 항상 감사합니다.
제가 소개시켜준 거.
<laughs>
<laughs>
맛있었다.
비상식 최고.